안녕하세요. 내가 아는 것만 알려줄게. 내알 유튜브 타로 강의 세븐 완즈의 역방향 해석입니다. 정방향 해석을 꼭 듣고 오셔야 됩니다. 정방향은 좋게 풀어서 말하면 공격적인 거지만 적극성을 띈 거. 그런데 좀 나쁘게 말하면 그게 지나쳐서 난폭하고 폭력적인 성향으로서 에너지가 확 앞으로 나오는 카드인데 뒤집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네, 본인이 갖고 있는 열정, 열망, 의지가 담긴 이 완즈를 내려놓은 거예요. 무기를 내려놓은 거야. 그러니까 싸움을 포기한 거지. 항복을 한 거예요. 맞서 싸울 용기를 잃었기 때문입니다. 6명이 떼로 덤볐다고 그랬죠. 정치가 이념이 틀려, 종교가 틀려. 결국 좁힐 수 없는 그런 간극이 벌어져 있는 두 가지의 싸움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거든. 그런데 그런 문제들한테 본인이 압도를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무기를 내려놓은 거죠. 이 두 가지 해석이 있어요. 또 하나는 요 세 번째 해석이 있는데 특히 대인관계에 있어서 이 카드를 넘긴다면 부드럽게 대해라. 즉 공격적인 걸 피해라. 덜 공격성을 띄어라. 수동적으로 해라. 화해해라. 자신의 의견을 조금 낮춰라. 자신의 소리를 조금 내려놔라. 이렇게 얘기하는 카드가 되는 거예요. 즉 남편하고 갈등이 있어요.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데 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럼 아내는 어떻게 해야 돼? 이 카드가 정방향으로 나오면 싸워야지. 피 터지게 조목조목 따져가면서 얻어내야지. 그래야 해결이 되니까. 전쟁터 같은 싸움을 통해서 해결점을 잡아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뒤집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남편과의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어떻게 해야 돼? 덜 공격적으로 부드럽게 양보하고 한 발 물러서고 아 그럴 수도 있구나 이런 마인드로서 접근해야지만 해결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역방향의 해석은 이런 해석에 있어서 수동성이 낫겠다, 조금 소극적인 게 낫겠다 하는 해석이 들어오게 돼요. 특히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자, 그럼 실제 사례 보겠습니다. 이번 시험을 보는데 시험운이 있나요? 네, 시험운이 없죠. 이미 그 시험에 맞설 용기를 잃었고요. 시험 문제가 있을 거 아니야. 그 문제에 압도당했지. 기생충이란 영화가 있었는데 거기에 명대사가 뭐였어? 시험은 기세야. 치고 나가야 돼. 이런 게 있었거든. 근데 걔는 문제에 압도당한 거야. 그러니까 문제를 못 풀지. 그러니까 시험운은 나쁠 수밖에 없어요. 특히 운을 물어봤다면 얘는 찍는 족족 다 틀려. 자, 정방향이면 시험운이 좋나요? 얘는 찍는 족족 다 맞는 거야. 콕콕 잘 찔렀네. 정답만 다. 근데 얘는 연필을 놓은 거야. 무기를 내려놓았네? 그러니 찍을 수도 없죠. 다 틀리지. 찍어도 다 틀리지. 그러니까 운빨 자체가 없죠.
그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 다음 초등학교 5학년 아들이 이제 학교 문제가 생긴 거야. 학폭위 같은 게 열렸나 봐요. 엄마는 씩씩대면서 오신 거야. 엄마 질문을 제대로 좀 해주세요 그랬더니 우리 아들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데 아들의 속마음을 알고 싶은 거야. 어떻게 해결하고 싶은지. 얘기를 잘 안 하는 스타일이래. 그래서 아들의 속마음을 뽑은 카드인데 일단 해석은 간두고 아들 생년월일 알려달라고 그랬어요. 나중에 타로 사주라는 걸 알려드릴 거예요. 타로도 사주가 있어요. 평생 성격 운이 나오거든. 생년월일을 알면. 근데 생년월일을 입혔더니 카드가 이 아이의 성격이 예수님 카드인 거야. 12번 희생하는 남자, 즉 매달린 남자 카드가 나온 거예요. 얘는 성격이 뭐야? 유한 아이야. 양보하고 배려하고 사랑하고 희생하는 게 이 아이의 적성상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아이의 속마음은 학폭위가 열리더라도 아이들이 진정으로 사과하고 거기 계신 부모님들도 사과를 한다면 나는 그냥 유하게 화해하고 싶어요 이런 마인드인데 이거 얘 그럴 줄 알았어. 사내 새끼가 말이야 용기가 있어야지 그거 가만두나 이거 안 되지. 강제전학 시켜야 되는데 이거 문제를 확 휘어잡아야 되는데 이 자식 이런 속마음을 이렇게 엄마가 불같이 화를 내더라고. 어머니 진정하세요. 그 어머니의 성격이고 아이의 성향은 그게 아니래요. 엄마 제발 부탁인데 공격적으로 하지 마세요. 화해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아이의 속마음입니다. 하고 알려드렸어요. 이해가 되시죠? 근데 똑같은 문제여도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1, 2번으로 갈 수도 있어. 그러면 문제가 심하죠. 얘는 본인 스스로 성격상 3번을 선택한 거잖아. 유하게 하겠습니다. 부드럽게 접근할래요. 이렇게 해석한 건데 그렇지 않은 카드라면 이 아이는 학교폭력에 뭐가 된 거야? 6대1로 완전히 집단 구타당한 거잖아. 그런데 그 가해자들을 만날 용기가 없는 거죠. 가해자들을 또 만난다면 또 당하겠지. 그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의 문제가 용기를 잃었고 압도당한 속마음이 있어요. 그 속마음을 엄마가 해결해 주거나 본인 스스로 해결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당시는 그 아이의 타로가 사주가 궁금해서 생년월일 물어봐서 해석을 3번을 해드렸거든요. 그게 딱 맞는 본인의 성격상의 해결책이기 때문에. 그러나 1, 2번을 놓쳐서는 안 돼요. 특히 성폭력 가해자가 왔는데 이거였다면 트라우마를 뭐 해야 돼? 트라우마를 정화시켜서 그 트라우마 속에 있도록 내버려두면 안 되지. 용기를 잃고 압도당하면 안 되잖아. 늘 매번 압도당하는 마음으로 살면 되나? 안 되거든. 이겨내야 되거든.
그래서 1, 2번과 3번은 조금 다른 의미의 해석이 돼요. 그 다음 시댁 갈등의 해결책은 1, 2, 3번은 다 얘기했어요. 그때는. 아이구야, 지금 타로를 해결책을 달라고 넘긴 카드인데 이미 본인은 본인의 의지를 내려놓았어. 항복했는데 이거는 시댁 문제에서 시어머니 문제가 아니야. 시어머니, 시댁, 시댁 식구 전부 다와의 싸움인데 너는 이미 뭘 했어? 그냥 받아들이겠다. 수동적으로 해야겠구나. 그냥 그러려니 해야겠구나. 고개 그냥 숙이고 있어야지. 이런 마인드로 벌써 해결책을 갖고 왔고 그게 당분간의 흐름은 맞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무슨 문제니 그랬더니 종교 갈등인 거예요. 근데 이 아이의 지금 상황이라면 이렇게 나왔다면 얘는 이혼을 해서라도 해야지. 문제를 해결해야지. 공격적으로 나서야 되거든. 싸움, 법정 싸움까지 가야 되거든. 피 터지는 싸움을 해야 되거든. 근데 이렇게 나왔다면 얘는 그럴 수가 없어요. 지금 이혼도 못할 거고 자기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얘기할 수 있어? 그럴 수 없죠. 이미 그 분위기에 압도당한 거거든. 용기를 잃은 거거든. 자기 의견을 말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2번 문제와는 조금 틀린 거예요. 그래서 모두 다 맞는 해석이에요. 이 아이는 지금 시댁하고의 갈등에서 용기 잃었어. 싸울 용기 없습니다. 이미 압도당했습니다. 따라서 본인이 이미 벌써 무슨 해결책을 찾은 거야? 그냥 수긍해야겠구나 하는 해결책을 본인이 그냥 갖고 온 카드예요. 안쓰럽지만 안타깝지만. 그래서 마음을 헤아려주고 위로해줬던 카드가 되는데 역방향의 해석을 봤을 때 1, 2번은 조금 더 다르게 해석할 필요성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리고 트라우마의 문제라면 요 트라우마, 압도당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조언들을 뽑아줘야 돼요. 다른 카드를 또 선택하게 함으로써 질문도 다시 만들어내가면서. 그러나 단순하게 대인관계에 있어서 해결책을 주세요 그런다면 부드러운 접근만이 제일 알맞는 해결책이 돼요. 정방향, 역방향 요점 정리하죠. 정방향, 좋게 말하면 공격적, 적극적인 마케팅 뭐 이런 거죠. 그런데 나쁘게 에너지가 확 나오면 난폭함, 싸움터, 피 터지는 싸움, 절대 물러섬이 없는 그런 완고한 전투가 보이는 카드가 돼요. 데이트 폭력이라면 데이트 폭력, 학원 폭력이 심하면 학원 폭력이 나오는 카드가 되죠. 뒤집어지면 자신의 무기를 내려놓았습니다. 항복 선언이에요. 압도당한 게 있어요. 거기에 있는 트라우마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대인관계 문제에서는 뭐다? 부드러운 접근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편집도 없는 영상 구독해주신 많은 분들 고맙습니다.